안녕하세요. 천해신당 국보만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.
네.
선생님, 요번 시간에는 용띠를 좀 알아볼까 하는데, 용, 용이 선생님 신, 신의 그 동물 현상?
네.
아, 맞나요?
네.
그게?
그렇죠.
네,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용, 용띠를 좀 알아볼까 해요.
네.
하반기 운세를.
예. 예.
이 신의 그 현상을 가진 용띠분들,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변화가 있을까요?
네. 올해 용띠들이 상반기 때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소리가 나와요.
네. 믿는,
어? 근데 상반기 때 사람한테 배신은 당했지만 하반기 때는 뭐 금전, 재물 슬슬 풀리기 시작하죠.
네. 음, 그러면은 용띠분들이 상반기 때 아까 말씀하셨던, 아까 뭐라 그러시죠?
그 뒤통수,
네, 조심하고 발등 찍힌다.
예, 믿는 도끼 발등 찍히는 거지.
네, 이제는 하반기 때는 이분들이 오히려 발등을 찌르러 갈까요?
아니지, 엘라 이 사람들이 또 이제 상반기 때는 엘라 자기가 <laughs> 뒤통수를 치지?
아, <laughs> 이제, 아, 뒤통수 치고 올라,
뒤통수 치고 올라가지? 예, 왜? 니네들 나 깔보고, 깔보고 갔지. 하지만 내가 이렇게는 죽질 않는다.
음, 아, 복수의 시작이군요.
어, 일어선다.
아,
어떻게 하든지 일어선다.
오, 갚아준다.
배신 당한 만큼 갚아준다.
아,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
응? 괜찮아요, 용띠들.
네. 금전운이랑, 금, 그, 금전운이랑 그래도 뭐 문서운이랑 뭐 이런 게 다 올까요?
예.
선생님?
금전이나 문서나 거기서 거기에요.
뭐 문서가 돈이 될 수도 있고.
음.
네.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하반기 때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복수를 한다고 했는데 하반기 때는 또 그만한 또 일이 아예 없, 없겠죠?
음. 네, 예, 예. 예. 없어요. 왜냐하면 상반기 때 금전 손실 입으신 양반들 하반기 때는 잃으신 만큼 채워져 가요.
좀,
걱정 안 하셔도 돼. 하반기 때는 내가 금신을, 상반기 때는 금전을 잃은 만큼 내가 그만큼 하반기 때는 채워갖고 가요.
어, 채 가지고 간다.
네, 채워갖고 가요.
어.
걱정 안 하셔도 돼.
그러면 선생님, 네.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좀 이제 잘 가져갈 수 있다고 금전이 생긴다, 문서는 생긴다 얘기하셨는데 분명히 그래도 그 용의 신을 갖고 있어도 사람이에요.
음, 음, 음.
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
그 용띠들이요, 이
네.
남을 참 잘 믿어요.
사람을 잘 믿는다.
음, 그러니까 이 사람 믿는 걸 조금 자제하고, 응? 뭐 금전에 대한 거, 투자하는 거, 그거를 조금 신중히 하고 가면은 내가 잃은 만큼에 또 채워져요.
네.
더 배로 다 채워지죠.
어,
상반기 때는 걱정하지 마세요.
네.
응? 상반기 때는 다 채워갖고 갑니다. 하반기, 아, 상반기 때 잃은 거 그만큼 채워갖고 올라갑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용띠 시청자분들도 난리 났겠습니다.
음, 괜찮아요, 용띠들.
네.
애정운도 괜찮고.
애정운이요?
예.
어, 결혼운은요?
애정운도 괜찮아요. 예. 하반기 때는 괜찮아요.
네. 어, 알겠습니다.
예.
다 좋다고 얘기하시니까.
아, 무조건 다 좋다고 한 건 아니야.
어, <laughs>
아까 내가 그랬잖아. 응? 사람 너무 믿지 말라고.
음,
왜냐면 이 용띠들이 한번 사람을 꽂히면 끝까지 가거든요.
음,
근데 거기에 또 배신을 때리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고 가라고.
알겠습니다. 뜻이 다 전달돼서 용띠 시청자분들이 조금 귀에 좀 담아서
네. 아이, 자신감 있게 가시면 돼.
자신 있게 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선생님 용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격려 말씀 한마디 하시고 끝내겠습니다.
음. 항상 이 용띠분들이 앞뒤를 가리지 않고 투자하는 격이 많아요. 근데 앞뒤를 좀 가려가면서 투자를 하세요. 그러면 나한테 마이너스 될 일 없어요. 그리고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. 그러면 대박 날 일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천해신당 국보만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